음마 했어. 앞장대.
자!
오늘 할 거 양아치 대결.
양아치 대결! 누가 너 이 동네 최고 양아치.
숨겨졌네. 양아치 근성을 다 보여줬다.
자, 벌칙! 주말에 가족 식사한 다음에 아버지 차 뺐을 때 뒤에서 아이코스 피고 있기.
남산 가서 출입구에 남자들 들락날락 걸 때마다 팬티 제조로 불알 보여주기.
곰한테 건반 던져주는 척 팔 내밀고 있기.
비행기 프로펠러에 손가락 빨리 넣고 빼가지고 안 잘리기.
안 잘리면 성공. 그냥 이럴 거면 소원 들어주기.
아, 진짜로?
아, 그냥 아예 상대방 소원 들어주기. 그러면은 오늘은 소원권 걸고 최강의 양아치가 되어보자.
재밌겠다. 하나, 둘, 셋, 셋! 고나로! 어라!
누구야?
야, 빨리 자, 첫 번째 대결. 만보기 차고 다리 많이 떨기. 야, 만보기.
오.
30초, 30초.
준비 시작!
떨어졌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빨리 떨어. 좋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너무 셋이다 이게.
그만!
아, 원래 30번밖에 안 떨어.
30, 30.
아, 약해 빠진 년아.
아이씨. 한 번만 더 해줘.
아, 저 양아치 새끼 저거 씨.
한 번만 더. 나 양아치 치니까 한 번만 더 해줘.
안 돼, 이 새끼야. 안 돼. 안 돼.
아, 그럼 틱톡 한번 찍어.
온불이요.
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해줘.
아, 합격.
해줘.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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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제대로 하란 말이야.
진짜 고마워.
자, 준비! 시작! 좋다.
양아치처럼 떨어야지. 어, 그렇지. 디테일 살려.
야, 30.
야,
끝! 끝났어.
43.
43?
아이씨.
존나 못하네 진짜.
준비됐어?
어.
시작!
어, 떨어졌어. 빨리 이어서 해, 이어서 해. <laughs> 몇 점?
애끼마쇼다.
17,878? 이게 뭐야?
애끼마쇼래.
<laughs> 아니.
저 새끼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었어.
양아치 사기잖아.
근데 양아치 점수가 훨씬 높긴 했어. 넌 너무 그냥 공부 열심히 하는 범생이.
근데 아, 나 너무 착해. 나 범생이야.
깬따상 승!
그래?
선욱이는 패배!
자, 그 다음 거 문짝 세개 닫기.
근데 문이 다 <laughs> 잠깐만.
아, 니 문 있잖아.
안 닫혀, 짧아서.
우리 집에 멀쩡한 문이 없어서 와 은기방으로 가야 된다요 데스네.
대박. 오, 양아치 점수.
빌려줘!
양아치 점수. <laughs> 어!
야, 이거 좋아 보인다?
아, <laughs> 중간 밸브 짱 갔어.
야, 좋아 보인다?
아, 좀 쉽게. 와, 시원하다. 야, 편하다.
둘이 빨리 정해. 누가 먼저 할지.
오케이,
빨리 꺼내고 가.
가위샤보. 뭐야 그게? 주먹, 주먹. 가위샤보.
주먹이라고 씨.
좋아 좋아 좋아. 더 양아치야. 맞짱 한번 떠 그냥.
내가 먼저 나와!
<laughs> 맞짱 한번 떠.
아! 내가 먼저 싸우라 그래. 바람이 나갔어요, 엄마! 395.
395.
야, 나 손 끊어지는 줄 알았어.
잠깐만, 너 쫄았어?
어, 아니, 안 쫄았어.
좀 약했을 것 같은데?
89.
와! 형자 두고 가라.
미안. 편집 어때?
하는 섹시 스트리머 지금 한번 불러온 거야?
어, 부천에서 지금 방금 가서 데려왔어.
양아치는 뭐 기사도 그딴 거 없고 이제 여자 보면
아, 그냥 가볍게 만나고 가볍게 헤어지는 거야.
손 올라가면 다행이야 여자.
야, 깔 떠봐. 깔. 깔 떠봐.
야 깔!
아,
아, 역시.
올라간다.
아, BJ 트레이서 뭐야?
아, 야, 악마 레시피 만들어 내가 진짜.
오른손 씨발.
야, 악마 레시피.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아프리카 BJ 최봉입니다.
아.
예.
건전지 개그극단 할 때부터 같이 한 이제 친구고, 우리가 너한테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해서 네가 정말 못 참아가지고 뺨을 때린 거야.
어.
여기서 한 행동, 여기서 한 말은 오로지 영상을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서로 오해하지 않는.
어.
아, 오케이.
뭐라고 할지 다 준비됐어?
아, 그래, 바로 하면 돼.
시작!
야, 어딨냐?
아, 이게 무슨
뒤집고 싶어? 야, 아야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
어?
40초 걸렸어, 40초. 야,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렵다.
그것도 그렇고 얘가 웬만한 여자보다 멘탈이 세서.
아,
자, 준비 시작.
야, 어제 난 그 여사친 친구 친구랑 섹스했다. 아우, 존나 어?
아, 맞다. 니나 언팔했잖아.
어? 어?
아, 야, 20초! 야, 20초!
니마 형 말했어?
야, 연팔했어? 언팔했다. 어? 야, 언팔했어.
말했어. 한 대 더 쳐.
안 들어,
한 대 더 쳐.
왜 언팔했지?
야, 뼈 맞기 전에 내려.
아, 이런 것 때문에 언팔했나봐. 이거 귀여운 척하는 거 꼴보기 싫어가지고.
미안하지 마. 어? <laughs> 뭐야?
어.
자, 이거는 승자 효자.
야, 이제 그 말해야 돼, 너. 저거 뭐야?
내 소원?
소원권, 어.
내 소원은
안 돼.
왜?
고백하려고 하는 거잖아.
아, 나도 그런 느낌 느꼈어.
아, 안 돼.
공기 흐름이.
소원권 말해.
우리 다 같이 우리 구사즈 선의의 돈으로 여행 가기 국내.
아, 어디든.
아, 진짜로?
딱.
내 돈으로 중내 여행 가기.
오케이.
너는 날 이길 수 없어.
조카 내가 너보다 젓가락질 잘해.
아니야, 그거 가지고 날 이기지 못해.
조카 내가 너보다 밥도 많이 먹어.
꺼져 빡빡이.
어, 네가 어디 빡빡이라 했대 개같은 새끼야 너.